안녕하세요. 국제노무법인 이무영 팀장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국민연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국민연금 아예 본론에 들어가서 조사 어떻게 시행되는지 우리가 조사부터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조사에 따른 행정은 어떻게 되는지 역으로 한번 거꾸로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각설하고 좀 내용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 국민연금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 가지 주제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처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떤 거냐면, 기본적으로 발주처로부터 하나의 원도급사가 도급을 받고요. 여러 개의 하도급사들이 이제 협력사로 등록돼서 하도급을 받죠. 그 다음에 하나의 하도급사가 또 외주를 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외주라는 뜻은 어떤 의미입니까? 세금계산서를 처리한다는 뜻이죠. 세금계산서를 처리했을 때 여기서 사용하는 이제 근로자가 또 있겠죠. 이 근로자들에 대한 세무신고를 어디서 하게 되죠? 우리 하도급사에서 하게 되나요? 아니죠. 이 재하도급사 본사에서 근로자에 대한 세무신고를 하게 되는 거겠죠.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어떤 거냐면, 국민연금 건강보험 두 개 다 마찬가지입니다. 조사를 나오게 되면 건설업의 형태에 따라서 발주처를 치고 들어가든 원도급을 치고 들어가든 연계돼서 다 조사하는 것이 아니고 각각 세무신고를 담당하는 회사, 사업장을 기준으로 조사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도급사가 건강보험이나 연금공단의 조사를 받게 되면 이 하도급사에서 직접 쓰신 직영들만 조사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 직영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아직까지 조사 기준을 보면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를 처리해서 외주를 주시는 분들, 이분들에 대한 근로자 내역은 이 하도급사에 있기 때문에 해당이 없죠. 자, 두 번째, 세금계산서 처리하는 거 말고도 우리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요즘에 되게 많이 쓰는 거 있어요. 뭐죠? 3.3%에서 사업소득 처리하는 게 있죠? 사업소득 처리하는 거는 제외될까요? 포함될까요? 조사 기준에. 아직까지는 제외됩니다. 왜 제외되느냐? 국민연금 건강보험공단에서 조사를 나가게 되면 조사의 대상은 근로소득입니다. 근로소득 기준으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끊고 외주를 준 부분이라든지 혹은 3.3% 사업소득 처리를 한 부분은 근로소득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조사의 대상에 들지 않는 거죠. 자, 두 가지 정리할게요. 첫 번째, 각각의 세무신고한 회사에서 세무신고한 부분이 조사의 대상이 되고 반대로 가입의 주체가 된다라고 하는 거. 조사를 나오게 되면 우리 회사가 국세청에 세무신고한 부분만 조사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은 국민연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살펴보고 있는데, 국민연금은 2017년 초반부터 해가지고 우리 건설업체를 대상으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조사 초기에는 국민연금공단에서 공문 같은 것들 다들 한 번씩 받아보셨을 거예요. 세 달에 한 번씩 나오죠. 분기별로 조사를 합니다. 그런데 공문 뒷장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면 대상자 명단을 우리한테 보내요. 우리가 근로자가 많으면 뭐 수십 장이 될 수도 있고, 근로자가 많지 않다라고 하면 한 장도 다 안 찬 상태로 근로자 명부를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국민연금에서 판단한 가입 대상자라는 거죠. 그러니 당신의 건설회사는 이 사람들을 가입시키기 싫으면, 싫다고는 안 하겠죠. 이 사람이 가입 대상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에 합당한 자료를 제출해라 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국민연금의 조사가 되는데, 시행 초기에는 그 대상자 명단에 퇴사자라고 글씨만 적어서 제출하면 그냥 넘어갔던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 조사가 발전되고 발전되고 발전되면서 점점 더 많은 것들을 국민연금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것들까지 요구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노무비대장, 근로내역 확인신고서, 현장별 근로계약서 같은 것들을 요즘 요구하고 있죠. 이거를 요구하는 이유는 뭘까요? 당신네 회사가 건설 현장이고 건설 현장별로 7일씩 근로자들을 썼다고 하니 현장별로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내라 라고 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근로내역 신고한 것이겠죠. 근데 여기서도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근로내역 신고에 빠지는 인원들이 있죠. 어떤 부분들일까요? 맞습니다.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은 제가 앞서서 여러분들께 강의한 내용 중에 한 부분이 있는데, 외국인은 임의가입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외국인이. 그렇다 보니까 근로내역 확인신고 부분에는 당연히 빠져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이 외국인 임의가입자를 근로내역 신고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현장별 근로자로 확인이 안 되니 본사 근로자로 가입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상한 논리와 주장을 펼치면서 가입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여러분들 넘어가시면 안 되겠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민연금공단에 당당히 말씀하셔야죠. 뭐라고요? 근로내역 신고 말고도 우리 회사는, 우리 건설업체는 현장별 노무비 대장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당신네들이 현장별로 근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고 그걸 강력하게 주장하시는 걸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여기서 넘어가는 이유야 제가 여러분들과 말씀 안 나눠도 뻔한 거 아닙니까?
국민연금에서 내건 조건을 안 지켰을 때 당신네 회사에 전면적인 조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제시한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 이 근로자들을 FM으로 가입하게 되면 급여가 얼마인데 그 사람들을 세 달씩 가입하게 되면 그 금액이 몇 천만 원이 됩니다. 라고 하니까 두 말 말고 지금 가입하시게 되면 급여 가입 금액도 줄여드리고 가입 개월수도 세 달이 아닌 한 달로 국한돼서 가입시켜주겠다. 즉 싸게 맥히게 해드리겠다 라고 하니까 거기에 여러분들 한마디로 겁먹으셔가지고 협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다, 당당하시면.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에 근로내역 신고가 안 돼 있어도 노무비 대장으로 충분히 대체가 가능하니까 그 부분을 적극 어필하셔서 쓸데없이 지출하는 일이 없으시도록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국민연금에서 보는 골치 아픈 사례들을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그 첫 번째가 이제 현장별 근로계약서예요. 현장별 근로계약서는 제가 국민연금 심화편에서 한번 다뤄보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간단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어떤 내용이냐? 국민연금보험법의 가입 기준에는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근로계약서 관련한 첫 번째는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있는 경우, 두 번째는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명시적인 근로계약서는 한 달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혹은 기간의 정함이 없이 근로계약서를 체결하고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현장의 일용직 근로계약서들은 여러분들 대부분이 다 한 달 혹은 세 달 이런 식으로 근로계약 기간이 명시되어 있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근로계약서의 기본 조건이 근로계약 기간이 명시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혹은 고용노동부에서 조사를 받으면 근로계약 기간에 적지 않은 것만으로도 우리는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고 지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로계약서에 근로계약 기간을 적게 되는 건데, 우리 국민연금공단은 그 내용을 가지고 이거는 명시적인 근로계약서이기 때문에 당신네들이 아무리 7일, 5일, 6일 근로했다고 주장하더라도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존재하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일자에 상관없이 모두 가입 대상이 된다라는 게 국민연금 법령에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법령을 가지고 억지로 가입시키는 형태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한 두 가지 경우 중에 근로계약서 관련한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걸까요? 근로계약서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여러분들이 흔히들 알고 있는 현장별 8일, 60시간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즉 다시 바꿔 말하면 근로계약서가 없어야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현장별 8일이 적용된다는 뜻이에요. 이상하죠? 근로계약서가 없으면 될까요? 그래서 국민연금공단에다가 우리는 근로계약서 없어요 라고 주장을 해봤습니다. 그럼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니, 근로기준법에 근로계약서는 꼭 써야 되는데 당신네 회사는 근로계약서가 없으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노동부에 통보해서 당신네들 회사가 관련한 법에 조사를 받고 징계가 받도록 하겠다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하게 되는 거죠. 아니, 그런 경우가 어딨냐라고 따지면 국민연금은 뭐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싸게 해줄 때 가입해라 라고 하는 그런 케이스가 왕왕 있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여기서 근로계약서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1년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마시고 한 달, 한 달씩 끊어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시거나 혹은 이제 저희 회원사나 이제 저한테 그 외부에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근로계약서를 많이 받으셨겠죠. 1일 단위 근로계약서라는 게 또 존재하니까 그런 것들로 조금 이렇게 불합리한 것들은 조금 헤쳐나갈 수 있도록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급여 내 이체 내역을 달라는 등, 현장 출력 일보를 달라고 하는 등, 혹은 이거는 또 뭐냐, 급여의 최저임금 이상이면 7일 날짜와 상관없이 가입 대상자가 된다라는 뜻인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근로는 7일을 했어도 이 사람의 급여가 일당이 20만 원이라서 140만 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140만 원을 받으면 이 140만 원을 7일로 쪼갰을 때 이 사람의 임금이 최저임금 이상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가입 대상이다라고 하는 거 하나와, 혹은 7일을 근무했는데 이분이 200만 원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날짜 쪼개기라든지 날짜 합치기, 뭐 일당 불리기 해서 이런 경우 없을 것 같지만 많이 있죠. 왕왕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냥 묻고 따지지 않아도 이 200만 원이라는 숫자가 월 최저임금인 180만 원을 상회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직장가입자에 해당이 된다라고 국민연금공단이 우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 기준 가지고 이제 제 회원사든지 제가 거래하는 회사들 혹은 제가 이제 아는 회사들이 조사를 받고 추징을 당한 사례는 아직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주장하고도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면 되겠고, 제가 이 뒷시간에 이어서 강의할 내용이 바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니까 궁금하시면 연이어서 좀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믹싱해 가지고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는 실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뭐냐면요. 앞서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를 괴롭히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조목조목 반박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현장별 근로내역 신고서는 노무비대장으로 대체할 수도 있고, 근로계약서를 달라고 했을 때는 우리는 1일 단위 근로계약서를 쓴다 라고 주장해서 넘어갈 수도 있고, 혹은 뭐 출력일보 최저임금 이러한 공단의 요구에도 우리가 스마트하게 넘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그렇게 따지고 따지다 보면 국민연금은 또 어떤 일까지 행하냐라고 한다면, 자, 자진신고지 현장 방문조사 생략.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협상에 응하면 현장에 방문해서 조사는 안 하겠다. 단 우리 협상에 응하지 않고 자꾸 그렇게 따지고 들면 현장에 가서 관련한 자료를 전부 다 뒤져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방문하게 되면 3년치 볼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런 공문을 뿌린 적은 굉장히 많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현장 방문 조사를 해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3년치씩 국민연금에서 추징한 사례는 이제 없는데, 국민연금은 이렇게까지 우리 건설업들에 대한 4대 보험에 대해서 옥죄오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국민연금 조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심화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자료들 참고해 주시고, 제가 조목조목조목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도 있었어 라고 하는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서 앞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많이들 구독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